앞선 일 절로 삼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이름을 세 가지로 부르면서 찬양, 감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여호와는 예호와라고 발음을 하는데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면모를 가리키는 신명입니다. 엘로힘은 하나님으로 번역이 되어 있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가리키는 신명입니다. 그리고 주, 아돈으로 이렇게 발음을 하는 주는 주권자, 소유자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사 절에서 전도자 솔로몬은 하나님의 사역을 한마디로 정의합니다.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이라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 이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크다라고 되어 있는 이 큰으로 번역이 되어 있는 단어는 크고 위대한 일, 높은 일, 고상한 일, 아주 중요한 일, 그리고 크다라는 말 속에는 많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크고 위대하고 고상하고 높은 일, 참으로 중요한 많은 일들을, 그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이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기이하다라는 것은 경이롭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사람은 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 그 이해할 수도 그리고 행할 수도 없는 놀라운 일, 이것이 바로 기이한 일입니다. 행하다라고 되어 있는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할 때에 무에서 유를 창조한 단어는 바라라는 단어를 썼다면은 유에서 유를 창조할 때 쓰인 단어는 아사라는 히브리 단어였습니다. 그 아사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이것은 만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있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행하다라는 이 단어 아사, 이 단어 속에는 성취하다, 이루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뜻하시고 계획하신 것들을 반드시 있게 만드시는 분, 그리고 행하셔서 성취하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이라고 하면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를 밝히고 있는데, 여기서 크고 기이한 일, 이것이 바로 오 절 이후부터 이십오 절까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까지도 그 내용인데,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출애굽시켜 주신 일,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신 일, 이런 것들이 쭉 이십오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뭐 이런 내용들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총, 이런 것들이 쭉 나열이 되고 있습니다. 이 크고 귀한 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출애굽의 사건, 그리고 가나안 정착에 이르도록 하신 이 사건, 이런 것들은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사람의 이성이 깨어 있다라고 할지라도 사람의 이성으로는 납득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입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 이것이 과학으로 밝혀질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또 광대하고 광대한 이 우주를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세밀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출애굽으로부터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기적, 이런 것들이 사람의 그 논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죠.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신 것, 마른 땅으로 지나가게 한 것, 이런 것들을 오늘날 현대 과학이 아무리 발달한다라고 할지라도 그 홍해 물을 다 물러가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나를 근 삼십구 년 십일 개월 동안 날마다 빠짐없이 내리게 하신 일, 그리고 또 그들이 원망불평할 때 메추라기를 먹이게 하신 일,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신 일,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신 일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행하셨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누구와 함께 행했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홀로, 누구와 함께 행한 것이 아니라 홀로 큰 귀한 일을 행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실로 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은 과거형처럼 이렇게 보여지고 있지만 과거에도 행하셨고 지금도 행하시고 앞으로도 하나님은 크고 귀한 일, 경이로운 일을 행하셔 나가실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죄, 특히 하나님의 백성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고 부활 승천하시는 그 일, 그 일을 이미 이루셨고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되 하나님의 보좌, 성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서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언젠가 주님의 때에 다시 이 세상에 오시고 하나님의 백성들 부활의 몸을 덧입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영원히 거하도록 하시는 일, 이런 일들을 크고 귀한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는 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일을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셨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도 아담을 위하여서 창조하신 것이었습니다. 아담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하여서 살아갈 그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시고 마지막에 아담 사람을 지으셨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이 모든 크고 귀한 일을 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마침내 그것을 누리게 하신다. 이것을 생각하면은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까? 찬양이 절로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원문에는 감사하라 이 단어가 없이 그냥 큰 귀한 일을 행하시는 이, 여기까지만 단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맥상 하나님의 그 은총을 생각하니 감사하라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감사하라 이 단어를 모든 한글 번역자들이 여러 번역에서 다 번역을 해 넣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크고 귀한 일을 지금까지 행해 오셨고 지금도 행하시는 중에 계시고 앞으로도 행하신다. 이것을 생각하면은 자연스럽게 감사가 나오고 찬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입으로 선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홀로 귀한 일을 행하신다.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신다. 지금도 나를 위하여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여러분, 곡식을 씨앗을 뿌릴 때에 한동안 땅 밑에서 계속해서 이 씨앗은 머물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지라도 삭이 나는 그런 모습도 바로 당장 없지만, 그러나 이 씨앗은 땅 밑에서 계속해서 이 발아를 준비하기 위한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뿌리를 내리고 양분을 비축하고 이제 잎을 틔울 그 모든 것들을 계속 진행 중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지금 바로 눈에 가시적인 것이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심으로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그것을 이루시는 중이다. 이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큰 일을 행하신다. 이것을 선포하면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긴다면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오늘 이 새벽 하루가 될 때에 우리는 주님의 놀라운 일로 인하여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하여 홀로 크고 귀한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변함없는 주님의 영원한 인자하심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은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인 줄로 믿사오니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의지하여 오늘 이 새벽에 전심으로 주님께 마음을 드리게 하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홀로 귀한 일을 나를 위하여 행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선포한 믿음의 고백대로 역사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